서귀포시 김정문화회관이 연극 장르의 접근성을 확대하고 시민들에게 다채로운 문화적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진행하는 연극 특성화 사업 연극이 있는 날의 두 번째 공연으로 대학로 최고의 인기 연극 옥탑방 고양이를 선보인다. 지난 이월 성황리에 마무리된 뮤지컬 넌센스 쓰리에 이어 오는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두 시와 다섯 시 총 이 회에 걸쳐 진행될 예정인 연극 옥탑방 고양이는 십 년 연속 대학로 예매 일 위를 차지하며 이백칠십만 관객이 선택한 대한민국 대표 로맨틱 코미디 연극이다. 연극 옥탑방 고양이는 같은 옥탑방을 각각 계약한 두 남녀가 한 공간에서 함께 생활하면서 벌어지는 유쾌한 에피소드를 통해 관객들에게 따뜻한 감동과 설렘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 작품은 한 공간, 두 계약자, 누가 이 방의 주인일까라는 흥미로운 설정과 함께 티격태격하는 주인공들의 이야기가 달콤한 연애 판타지를 그려내며 대한민국 톱스타들이 거쳐간 스테디셀러 연극으로 탄탄한 완성도를 자랑한다. 이번 공연은 초등학생 이상 관람이 가능하며 오는 삼월 십칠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서귀포시 이티켓을 통해 일만 원에 예매할 수 있다. 또한 문화소외계층을 위한 무료 초대 신청은 삼월 십일 월요일부터 삼월 십사일 금요일까지 김정문화회관을 통해 전화 접수할 수 있다. 서귀포시 김정문화회관 관계자는 연극 특성화 사업을 통해 이월부터 뮤지컬 넌센스 쓰리를 시작으로 시월까지 가족 뮤지컬 이벤져스 라이브, 마당극 최진사댁 셋째 딸 신랑찾기, 연극 고스트 등 다양한 장르의 극화 공연을 선보일 예정이다라고 밝히며 앞으로도 서귀포 시민들이 보다 풍성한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도록 사업 추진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전했다. 서귀포시는 오는 사월 십팔일 서귀포 예술의 전당에서 장애인의 날을 기념하여 목 짧은 기린 지피 가족 뮤지컬 공연을 개최한다고 밝혔다. 이번 공연은 우리 사회 다양성 등 장애인식 개선을 높이기 위해 마련되었으며 탄탄한 줄거리와 함께 배우들의 실력 있는 라이브 노래와 화려한 안무를 즐기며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배우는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목 짧은 길이 지피는 고정욱 작가와 조영환 연출로 이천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국내 및 해외의 인기리에 상영되는 작품으로 아프리카 초원에서 펼쳐지는 놀림만 받던 목 짧은 기린 지피의 활약을 재미있고 통쾌하게 표현하여 아이들은 물론 성인들까지 시선을 사로잡을 것으로 기대된다. 고영욱 작가는 이천십이 년 대한민국 장애인 문화예술대상 수상 및 이천십사 년 아시테지 서울어린이연극상 대상, 이천십오 년 대한민국 창조문화예술대상 수상, 이천십팔 년 K뮤지컬 로드쇼 선정, 이천이십사 년 예술경영지원센터 중소규모 유통지원사업 선정 등에 선정되었다. 공연은 총 이 회차로 계획되었고 일 회차 오전 열 시, 이 회차 저녁 일곱 시 서귀포 예술의 전당 대극장에서 진행되며 삼십육 개월 이상이면 누구나 관람할 수 있다. 일 회차는 장애인 관객을 위한 맞춤 공연으로 전석 무료이며 이 회차는 관람료 R석 만 오천 원, A석 만 원, B석 오천 원이다. 문화취약계층 무료 관람 신청은 오는 삼월 이십일 오전 열 시부터 삼월 이십일일 십팔 시까지 전화 칠육공 삼삼육팔로 선착순 접수받고 일반 예매는 삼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부터 서귀포시 이티켓에서 예매할 수 있다.
서귀포 예술의 전당 관계자는 이번 공연을 통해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함께 살아가는 세상의 가치를 전하는 기회가 될 것이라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고 전했다. 자세한 내용은 서귀포 예술의 전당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거나 전화문의 칠육공 삼삼육오로 하면 된다. 서귀포 공립미술관은 지역 주민의 여가선용의 폭을 넓히고 문화예술 향유의 기회 확대를 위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공예공방 도예아카데미를 운영한다. 이천구 년부터 시작되어 올해 이십 기를 맞이하는 도예아카데미는 지역 주민에게 창작활동의 기회를 제공하여 예술적 감수성을 함양시키고 지역 문화를 활성화하기 위해 마련되었다. 이번 도예아카데미 수업은 서귀포 시민을 대상으로 수강생 수준별 반편성을 통해 기초부터 중급까지 총 마흔여덟 명을 정원으로 운영할 예정이다. 수강 신청은 삼월 십이일 수요일부터 이십일일 금요일까지 이메일 shinglish 숫자 팔십팔 골뱅이 코리아 점 케이알 또는 현장 접수로 가능하며 공개 추첨을 통해 수강생을 최종 선발한다. 수강 신청과 관련한 사항은 서귀포시청 및 이중섭미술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서귀포공립미술관 관계자는 일상생활에서 흔히 사용하는 물건들을 내 손으로 빚는 창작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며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린다라고 전했다.
서귀포시는 세계여성의 날 삼월 팔일을 맞이하여 서귀포시 여성단체협의회 회원 및 관계자 등 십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사일 간담회를 개최하였다. 간담회에서는 여성의 권익 증진 및 양성평등 문화 확산 등 활동에 대한 노고를 격려하고 애로사항을 청취하였다. 또한 오순문 서귀포시장은 빵, 생존권과 장미, 참정권으로 상징되는 세계 여성의 날의 의미를 되새기는 이벤트로 서귀포시 여성단체협의회 회원들에게 장미꽃을 전달하였다. 서귀포시 여성단체협의회는 관내에서 활동하고 있는 시단위 여성단체로 구성되었으며 동거부부 사랑의 결혼식 고민상담우체통 운영, 자매도시인 철원군 여성단체협의회 교류사업 등 여성의 지위 향상을 위한 활동을 적극적으로 실시하고 있다. 오순문 서귀포시장은 세계 여성의 날을 맞이하여 양성평등 문화 확산 및 여성의 권익 향상을 위해 항상 앞장서시는 서귀포시 모든 여성단체 관계자에게 감사드리고 시민들이 일과 가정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서귀포시를 만드는 데 더욱 노력해 나가겠다라고 말했다.
서귀포시는 삼월 사일 화요일 서귀포시청 본관 너른마당에서 화장실을 관리하는 스물두 개 부서 열여섯 개 읍면동의 부서장이 한데 모여 안전하고 깨끗한 공중화장실 만들기 대책 회의를 개최했다. 이번 회의에서는 공중화장실의 청결, 시설관리, 안전실태를 조사하고 이천이십오 에이펙 국제회의 제주분산 개최를 대비한 청결 유지 방안을 논의했다. 또한 공중화장실 관리 실태 전수조사를 실시하여 노후화 등으로 정상 운영이 어려운 시설의 폐쇄 또는 대체 방안을 검토할 예정이다. 특히 오수를 방류하지 않고 자체 정화 시설을 거쳐 사용하는 순환수세식 화장실을 철저히 관리할 계획이다. 관리사항으로는 청결 상태 내 외부, 대소변기 등 편의용품 비치 여부, 관리자 연락처 기재 여부, 시설물 유지관리 고장방치, 안내판 설치, 안전비상벨 유지관리 등이 포함된다.
한편 기후환경과에서 관리하는 공중화장실은 주 오 회 일 일 일, 이 회 청소하며 월 일 회 작업자 안전교육을 시행하고 있다. 회의를 주재한 현창훈 서귀포시 부시장은 안전하고 깨끗한 공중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정기적으로 점검하여 유지관리 및 이용 불편 사항 개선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전했다. 서귀포시는 청렴의 실천으로 공정하고 신뢰받는 서귀포시 조성을 위한 이천이십오 년 반부패 청렴시책을 적극 추진한다고 밝혔다. 시는 시민에게 신뢰받는 공직사회 조성, 공직자 모두 함께 만드는 청렴 서귀포시, 청렴 마인드 함양을 위한 교육 강화 등 세 개 추진 전략과 스물네 개 세부 실천 과제를 수립하여 청렴도 향상에 주력한다. 첫째, 시민에게 신뢰받는 공직사회 조성을 위하여 공사 인허가 등 취약 분야 찾아가는 청렴 모니터링 실시, 전광판 한뼘 게시대 활용한 청렴 홍보, 시정 고객을 대상으로 한 서귀포시 청렴이지 서한문 발송, 공사용역업체 대상으로 청렴 엽서 발송, 공직자 부패 신고 활성화 및 시민 불편사항 점검 조치 등 시민 신뢰도 향상에 노력한다. 둘째, 공직자가 함께 만든 청렴 서귀포시 실현을 위하여 상호존중 문화 확산을 위한 간부 공무원 대상 서약식, 매월 십일 일 상호존중의 날을 운영하여 직원 간 역할극, 칭찬데이, 존댓말 쓰기 등 부서별 자체 실천과제 운영, 내부 익명 신고 시스템 운영 등을 활성화한다. 마지막으로 공직자 청렴 마인드 함양을 위하여 청렴도 평가 담당자별 방문 집합교육 실시, 청렴 관련 법령카드 뉴스 제작 배포하여 관련 규정에 대한 이해도 제고, 청렴 전문 강사 초청 교육, 청렴 자율학습 시스템 운영을 통하여 공무원 청렴 역량을 강화한다. 서귀포시는 청렴한 서귀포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공무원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며 내 외부 청렴 체감도를 향상시킬 수 있는 시책을 적극 추진하여 종합청렴도 향상과 시민에게 신뢰받을 수 있는 공직사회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다.
서귀포시 서부보건소에서는 건강하고 행복한 출산문화 조성을 위해 삼월부터 임신육아교실을 본격 운영한다. 이 프로그램은 전문 강사를 초빙해 월 일 회 이상 운영할 예정이며 임산부 우울예방교실, 모유수유교실, 요가교실, 신생아 건강관리 교육 등 다양한 교육을 통해 임신, 출산, 육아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며 임신과 분만에 대한 두려움을 감소시키고 건강한 분만과 태아의 건강 증진을 도울 예정이다. 삼월에는 임산부 우울예방교실을 운영하며 삼월 십구일 수요일에는 캔들 만들기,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에는 화분 만들기 교실이 진행되고 신청자 모집은 삼월 오일부터 삼월 십팔일까지 이 주간 진행된다. 보건소 관계자는 임산부 우울 예방을 위해 삼월 만들기 교실을 마련했다면서 임신, 출산, 육아에 대한 다양한 정보 제공 및 산모들끼리 만나 이야기도 나누고 좋은 정보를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다라고 말했다.